하루에 하나씩 성경 퀴즈 사도행전. 사도행전 10장에서 베드로는 고넬료의 초대에 응하고 그와 친척들과 친구들을 만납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한 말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신다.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다. 정답은 3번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죠. 사도행전 10장 26절, 29절, 34, 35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